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는 참으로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힘찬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주제는 참으로 하나님이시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39절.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든지 혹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에게도 이 선택권이 항상 주어지지요. 오늘도 이 선택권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믿음은 정적인 게 아니라 동적인 것이에요. 이 죽은 믿음과 또 산 믿음의 차이는 그 믿음이 정적이냐 아니면 동적이냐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 동적인 믿음, 살아있는 믿음은 날마다 믿음의 선택을 내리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이 산 믿음으로 살 것인가, 그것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기로 믿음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이 하나님을 자신의 힘과 자신의 방패로 삼습니다. 성경을 보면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나오는데요. 이 엘리야는 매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입증하기 위해서 혼자서 이 850명이나 되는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맞서게 됩니다. 엄청난 용기였죠. 이 엘리야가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홀로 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확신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비록 혼자였지만 하나님의 모든 힘과 능력이 지금 자신과 함께 하고 있음을 알았고, 그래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엘리야의 믿음대로 역사해 주셨지요. 그래서 하늘에서 이 불이 내려와 제단에 있던 제물들을 순식간에 다 살라 버렸습니다. 엘리야를 실망시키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지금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뛰어넘을 수 없는 힘겨운 현실이 우리 앞을 가리고 있을지라도, 그래서 너무 무력하게 느껴질지라도 이 모든 불리한 상황은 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드러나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믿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참으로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주님, 주님은 참된 하나님이십니다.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됨을 인정하라.